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사무엘하 칠 장 구 절. 묵상. 하나님은 다윗에게 언제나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의 승리와 존귀함은 다윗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언제나 동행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앞길이 보이지 않고 원수 같은 문제들이 가로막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걸어온 모든 길 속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십니다. 나의 작고 부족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큰 이름 안에 세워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걸어가야 합니다. 기도. 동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의 모든 길에 함께 하시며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저를 막는 원수 같은 문제들 앞에서도 주님의 손이 저를 붙들고 계심을 믿습니다. 세상 속에서 저를 존귀하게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시선이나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걸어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신 말씀을 붙들고 평안과 담대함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